훈하. 오늘은 메가드림ex 한일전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바로 까보겠습니다. MUR 뽑기 도전. 한글판 메가드림ex, 1판 메가드림ex입니다. 두 박스 동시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MUR 나오길 바랍니다. 한글판과 1판 지금부터 바로 한 팩씩 까보겠습니다. 한글판 먼저 갑니다. 엔테이 홀로카드, 로켓단의 포프니, 메가가디안 EX, 호브의 데로트 AR. 1판 갑니다. 레쿠자 홀로카드네요. 뒤에 뭔가 떴습니다. 가라르 가로마꾸리 AR이고요. 루카리오, 메가 루카리오 EX. 한글판. 뒤에 트레이너스 아이템 떴네요. 메가 루차블 EX, 주벳, 악에너지, 미러, 유리나팔, SR. 1판 갑니다. 레시라무 홀로카드, 라티아스 EX, 투이. 한글판. 레쿠자 홀로카드, 호브의 잠만보 홀로카드, 라티아스 EX, 돈크로우. 1판.
연무왕, 석탄산, 왕자리, 쪼라크입니다. N의 쪼라크 EX. 한글판. 로켓단의 포푸니, N의 제크로무, 게노세크트 EX, 토게피. 1판. 뒤에 떠네 루나톤, 화강돌, 파라블레이즈 EX. 한글판 뭔가 떴습니다. 이거는 큰 거네요. 난천의 로즈레이드 홀로카드, 제크로무 EX, 카프 꼬꼬꼬, 기로치 EX SAR입니다. 오, 기로치네요. 일러는 굉장히 예쁩니다. SAR 나왔네요. 네, 엄청 비싼 카드는 아니라는 거. 요거 일단 위에다 올려놓고요. 1판. 야봉, N의 제크로무, 일레도리자드 AR, 메가자리 EX. 한글판. 한글판 메인잇이 나왔죠. 이제 메가 곤율건이 EX 눈꼬마 AR. 가팩 한번 기대해봅니다. 1판. 트래피더, 토게키스. 뒤에 떴네요. 아, 메가 루카리오 EX MA 떴습니다. SAR은 아니었네요. MA 떴습니다.
메가 루카리오 EX 메가 어택. 한글판. 대도각참, 엔테이, 기로치 EX, 레쿠자 미러. 1판. 화강돌, 난천의 화강돌 AR입니다. 뒤에 메가 곤율건이 EX. 한글판. 제크로무, 카푸코코콩, 메가 루카리오 EX, 요가렘 AR. 1판. 릴리의 삐삐 EX. 한글판. 뒤에 뭔가 큰 거 떴네요. 대도각참, 야누와루몽, 둔타, 메가 어택 떴습니다. 메가 곤율건이 EX 3 SAR 뜨면 3시네요. 메가 곤율건이 EX. 1판. 뒤에 떴습니다. 하이퍼볼 떴네요. SR 카드, 가디안, 메가 가디안 EX. 한글판 마지막 패. 심양의 칠색조 EX 폭타. 마지막 1판입니다. 이렇게 되면 투잇인 한글판이 이길 것 같네요. 한카리아스, 레시라무 EX. 1판은 폭망했습니다. 한글판 압승 끝!